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역사가 재밌어지게 마법을 부린다는 역사잼잼 TV입니다. 오늘은 세계사 첫 번째 강의 바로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. 첫 번째는 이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배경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, 바로 이 프랑스 혁명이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. 배경은 권력자들의 사치와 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권력자들은 당시에 이 내용을 알려면 일단 당시 프랑스 혁명 때의 왕이 루이 16세였는데요. 그러면 루이 14세로 시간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루이 14세 시대는요, 루이 14세가 왕위를 어릴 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면서 루이 14세는 이른 나이에 황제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당시 프랑스에는 문제가 하나가 있었어요. 바로 왕권이 약했다는 것이죠. 당시 왕은 루이 14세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사실 지방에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꿈을 키워나고 있었어요. 힘도 키우고 꿈도 키우면서 곧 있으면 루이 16세와 루이 14세와 조정과 맞붙게 되는 상황까지 온 겁니다. 자, 그런데 루이 14세는 이 고통을 이기기 위해서, 이 왕권 강화를 하기 위해서 바로 프랑스 파리에서 20km 떨어진 곳에 당시 루이 14세가 골프를 치기 위해서 만들어둔 토지가 있어요. 그 토지에다가 엄청나게 화려한 궁을 지으라고 합니다. 이것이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뜨고 있는 베르사유 궁전입니다. 베르사유 궁전입니다. 여러분들 프랑스 여행 가면 꼭 보시는 것 중 하나인 베르사유 궁전일 건데요. 자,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제 권력 귀족들을 한 명씩 소환하기 시작합니다. 이 여기에서 놀아봤던 귀족들은 집에 못 가요. 왜냐면 너무 재밌기 때문에 돌아갈 이유가 없죠. 여기서 맨날 사치하고 향락하면서 재미있게 즐겁게 맨날 놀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귀족들도 공부 안 하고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근데 이거를 언짢게 보는 사람이 있었어요. 바로 국민들입니다. 즉 시민들입니다. 왜냐하면 당시 시민들은 흉년이었어요. 가뭄이 있었기 때문에 흉년이어서 너무나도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런데 이 귀족들은 사치와 향락이나 빠져있으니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습니다. 화도 났겠죠. 그래서 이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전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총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과정들인데요. 첫 번째, 시민들이 국민의회를 설립합니다. 자, 이 국민의회가 무엇이냐면, 국민의회는 사실 국민들의 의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쉽게 얘기하자면, 자, 왕이 있습니다. 왕 밑에 귀족들이 있겠죠. 그럼 귀족들 밑에 시민들, 즉 사람들이 있겠죠. 자, 여기 국민의회에서는 즉 법을 바꾸는 곳입니다. 즉 지금의 국회죠. 지금의 국회예요. 자, 그러면 이 국민의회를 설립해서 왕에게 한 표, 귀족들 총 합쳐서 한 표, 대신 국민들에게 두 표를 줘라. 왜냐하면 왕과 귀족들은 한 표 한 표씩 얻으면 두 표, 자기네들은 성직자들이니까 두 표 가지면 됐다. 우리 국민들은 이 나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두 표를 줘라 라는 말이죠. 이 말에 루이 16세 초반에는 허용을 합니다. 허용을 하고 알겠다, 사과도 하겠다, 권력자들의 사치와 향락에 대해서 사과도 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말이 바뀝니다. 오히려 루이 16세가 베르사유 궁전에서 나오지 않는 것이죠. 이 모습을 본 여성들, 당시 여성들은 아주 좀 권위가 낮았어요. 이 여성들이 봤는데 이 모습을 본 여성들이 루이 16세를 체포합니다. 자, 근데 루이 16세는 이때 파리 궁전으로 끌려갑니다. 원래 자기가 살던 곳이죠. 이때 루이 16세가 프랑스 군대를 소집해서 시민들과 전쟁을 합니다. 이것이 프랑스 혁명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당연히 프랑스 군대가 이겼겠죠. 그런데 이쯤이면 시민군들이 알겠다, 결국은 포기할 수도 있는데 이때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합니다. 바스티유 감옥은 당시 프랑스 파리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건물 중 하나였어요. 근데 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면서 바스티유 감옥은 시민들의 것이 되고 이곳에 루이 16세와 당시 왕비인 마리 앙뚜아네트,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를 잡아다가 가둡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프랑스 혁명을 끝내기 위해서 루이 16세와 왕비인 마리 앙뚜아네트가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갑니다. 이러면서 프랑스 혁명은 끝나게 되고 거의 프랑스가 민주주의의 시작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세계사 강의 어땠나요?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으면 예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플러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세계사를 마스터할 때까지 역사잼잼TV는 함께합니다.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